아버지의 임종을 앞두고 있는 만두씨 가족.
만두야, 난 이제 좀 쉬고 싶구나. 통일이 되는 걸 보고 죽었으면 여한이 없으련만.
안 돼요, 할아버지. 저랑 같이 놀기로 했잖아요.
아니야, 이 할애비는 틀렸어. 내가 지켜온 평양만두를 잘 키워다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만두씨는 그동안 아버지가 경영해온 평양만두를 상속받습니다. 1년 후
어이구, 우리 딤섬이. 으이짜. 우리 딤섬이 아빠가 만든 만두 맛있어?
응? 난 세상에서 아빠가 만든 만두가 제일 맛있어.
정말?
할아버지가 만든 평양만두는 뭔가 좀 컸는데 아빠가 만든 만두는 작고 맛있어.
응. 아이고 이쁜가 우리 딤섬이. 누구 딸?
아빠 왔다.
누구보다 사이좋아 보이는 만두씨와 딤섬이.
계세요?
그런데 그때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혹시 김교자 씨 아들 김만두 씨 가게인가요?
네, 그런데 누구시죠?
아이고, 만두야. 내 동생 만두야.
아유,
누나다, 누나.
아유, 왜 이러세요? 저는 외아들이라서 댁 같은 누나가 없어요.
아버지가 말씀 안 하셨구나, 나는. 아,
만두씨의 말에 미리 준비한 듯 무언가 꺼내는데요. 김교자 씨의 북쪽 딸임을 알리는 신혼증명서입니다.
사실 북쪽의 어머니는 아직 살아계셔. 아버지가 인기가 좋으셔서 일찍 결혼하셨거든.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으로부터 70여 년 전, 젊은 시절 김교자 씨는 평양 제1의 인기남이었답니다.
그런 그에게 일편단심 한 여자가 있었으니
오늘 행복해요.
좀 떨어지라고요. 옷 떨어지니까네.
미안합니다. 내일 교자 씨 주려고 선물 준비했어요.
그녀가 건넨 선물은 반지네요.
우리 이제 결혼해요.
아, 내래 지금 나이가 이제가 20살인데 뭐야 어디래? 아,
껌딱지처럼 붙는 그녀가 싫지만은 않은 교자 씨. 결국 결혼을 하고 예쁜 딸도 낳게 됩니다. 하지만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나고 김교자 씨는 가족과 생이별한 채 남쪽으로 내려오게 된 거죠. 남쪽에서 다시 결혼했지만 북쪽 가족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일 저기서 뭘 저렇게 보고 계시지? 아버지, 뭐 보고 계세요?
아, <laughs> 아이고, 아니야.
네? 예.
그런데 이 만두 가게 아버지 재산을 상속한 거라면서?
그런데요.
내가 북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돈이 좀 필요한데. 나도 아버지 딸인데 재산을 좀 나눠줘야지.
아니, 내가 이거 어떻게 키운 가게인데.
아휴, 만두야, 그래도 내가 누나 아니니.
30년 만에 찾아온 누나, 두 사람은 화해할 수 있을까요?
만두 씨는 그래도 30여 년간 아버지 그늘 아래서 함께 살아왔지만 북한에서 낳은 딸 개성 씨는 전쟁으로 생이별한 이후 오랜 세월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사셨을 텐데요. 남한의 자녀나 북한의 자녀나 법적으로 친자관계가 인정이 된다면 남북 자녀 모두 상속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률 절차에 대해 궁금하시면 탈북민을 위한 법률 상담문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 법무부 통일법무과 또는 하나재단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